이번 시간에는 형용사절의 정의, 역할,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형용사절이란 주어 동사를 포함하고 단어가 두 개 이상이 결합이 돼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말을 형용사절이라고 부르는 거고, 형용사절이 하는 역할은 무엇이냐? 형용사와 마찬가지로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게 되겠지. 형용사의 경우에는 보어 역할도 하게 되는데, 그런데 형용사 절의 경우에는 보어 역할은 하지 않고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만 하게 되겠지. 왜냐하면은 형용사 절이 되려면은 명사를 절이 바로 이렇게 꾸며주는 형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만 하게 된다라는 거죠. 형용사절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중에서 what을 제외한 나머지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what의 경우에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선행사를 꾸며줄 수가 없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안 꾸며주니까 자기가 주인 역할을 해서 명사 절이 된다라는 거야. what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what을 제외한 who나 which나 that이나 자 등등 이런 관계대명사들이 형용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게 되겠지. 그 다음에는 관계부사가 있는데, 관계부사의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지. 장방시, 장소, 방법, 시간, 이유. 그래서 장방시라고 이제 관계부사는 외우면 된다고 그랬는데, 자, 이 네 가지 역시 앞에 나오는 선행사, 명사를 꾸며줄 수가 있게 되겠지. 그래서 형용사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구체적인 예를 보면 관계대명사의 경우에 먼저 예를 보게 되면, 관계대명사는 일단 대명사이기 때문에 주인 역할을 하게 되니까 얘가 이제 명사나 대명사는 주인이기 때문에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된다는 거죠. The man who is over there is my father. 자, 여기서 보면은 is 있다 동사가 되겠고 저기에 있다가 되겠고, 그럼 여기서 동사가 있는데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지. 그래서 여기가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가 온 거고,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가 왔지. 그래서 이 who is over there 이 관계대명사 절이 선행사 the man을 꾸며주니까 형용사 절이 됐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형용사 절 역할을 해주는 그런 관계대명사로 쓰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do you see the man who is over there 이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who가 선행사를 꾸며주는데, 이번에는 이제 the man이 물론 이제 문장에서 보면은 이제 목적어이지. 어쨌든 명사 선행사를 이렇게 이제 꾸며주고 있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가 형용사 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는 whom you see over there. 여기서는 you see. 그럼 se의 목적어가 없단 말이야. 불완전하게 되지. 그럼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돼야 된다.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whom이 되겠지. 사람이니까. 물론 that도 가능하긴 하지. 그래서 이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자, 격으로 따지면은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 다음에는 whose name is Mary. 자, 이 whose 관계대명사 절이야. whose가 이끄는 이게 선행사 daughter를 꾸며주니까 역시 형용사절이 됐고 whose의 경우에는 whose name 이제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주격, 목적격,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는 the movie that I saw yesterday. 이 경우에는 I가 주어고 saw가 동사고 그럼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 목적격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가 와야 되겠고 선행사는 movie, 사물이야. 그래서 which나 that이 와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이제 which나 또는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이 경우에도 목적격이고 선행사가 이제 사물이었기 때문에 which나 that이 역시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which hit the dog 하면 hit the dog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와야 되겠고 선행사는 car 사물이기 때문에 이제 which나 또 that이 되겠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주격, 사물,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게 되겠고 그 다음에도 which he lives in. 자, 이 경우에는 which he lives in. 여기서 보면은 이제 he lives in이니까 그가 산다. lives in 이 전치사야. 그럼 전치사로 끝났으면은 전치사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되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야. 이 명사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 명사가 관계대명사로 가게 된 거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지. 이 경우에는 이제 전치사의 목적격이라고 보통 부르게 되지. 그래서 which가 역시 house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것도 격으로 따지면은 전치사의 목적격이 되겠지. 자, 이렇게 관계대명사는 what을 제외하고 주격, 소유격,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만든다라는 것이지. 그 다음에는 관계부사가 역시 형용사절을 이끌게 되는데 관계부사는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라는 거는 하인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어. 문장 성분으로 따지면. 그래서 하인이니까 얘가 없어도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성립하게 된다라는 거지. 자, 예를 보면 where he lives, he lives, 그가 살고 있다. 자, 이 경우에는 live는 이제 자동사기 때문에 완전 자동사로 쓰이면 완전한 문장이 되겠지. 그래서 관계 부사가 와야 되고 선행사를 봤더니 살고 있는 장소야, house지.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 where가 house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관계부사는 장방시가 있다고 그랬지. 장소, 방법, 시간, 이유. 그 중에 자, 장소에 관계부사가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고, 자, 이 경우에 이제 관계부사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부사는 전치사와 명사, 대명사가 이렇게 합하게 되면은 얘가 부사가 되게 되지. 그래서 전치사, 관계, 대명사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때 전치사를 뭘 쓸 것이냐? 이거는 동사와 명사의 관계, 선행사, 명사. 그러니까 이 lives 동사하고 선행사인 명사 the house지. 그럼 이 둘 간의 관계에 따라서 전치사가 결정이 되겠어. 그러면 lives 다음에 이 명사를 뒤에다가 놓으면 되겠어. 뒤에다가 놔보면은 여기에 전치사가 뭐가 들어갈 것인가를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lives 전치사 the house가 되는 거지. 그러면 lives 전치사인데 in the house, at the house, on the house 뭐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집 안에서 사는 거지. 집 안에서. 안에서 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안에서가 되니까 전치사가 이제 in이 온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되겠어. 그래서 여기 있는 in이 이제 앞으로 가니까 in which가 된 거지. 물론 뒤에 있어도 돼. He, which he lives in 이렇게 해도 되지. 그래서 in이 앞으로 가게 여기 있던 in이 앞으로 가서 in which가 된다는 거. In which. 이게 where. 그 다음에 I remember the day when we first met. We first met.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이야. 그럼 meet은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만난 거니까 그럼 우리가 뭐 누구를 만난 게 아니라 우리끼리 만난 얘기야. 그래서 이때는 meet이 자동사로 쓰인 거지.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됐고 그러니까 관계 부사가 오게 되겠는데 그래서 선행사를 봤더니 the day니까 날짜가 되겠지. 시간이 된다는 얘기야. 시간. 그래서 이번에는 시간의 관계 부사 when을 써준 거야. 그리고 이 경우에도 이제 전치사 관계 대명사를 바꿀 수가 있게 되겠는데 역시 the day를 이제 여기 뒤로 보내보게 되면 we first met, 우리가 만났다 the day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이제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day면은 하루에 해당하는 거죠. 하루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제 전치사 뭘 쓸 것이냐. 그 날에 그러면 이제 on을 써주게 되겠지. On the day. 그래서 이 on이 앞으로 가니까 on which가 된 거지. 그 다음에 tell me the reason you are angry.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 됐지. 그러면 관계 부사가 오게 되겠고 선행사를 봤더니 reason 이유야. 이유, 이유니까 관계부사 why를 쓰게 된 거죠. why. 자, why의 경우에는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제 so angry 전치사 그다음에 이제 reason이지. 여기 reason이 오게 돼. 그러면 이유, 화가 났다. 그럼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겠지. 이거 말 그대로 이유야. 이유. 뭐 뭐 때문에. 음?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뭐 이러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는 할 수가 있게 되겠지. 그러면 그게 바로 뭐냐? 이제 for가 되겠지. 전치사. 그래서 이 for가 앞으로 가니까 for which. 얘가 reason을 꾸며주는 이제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형용사 절을 이끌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that he solved the problem. 그러면 이게 he 주어가 되겠고 동사 목적 완전하지. 완전하니까 관계 부사가 와야 되겠고 선행사를 봤더니 왜 방법이야. 자, 방법의 경우에는 여기에 방법일 경우에는 the way how 같이 쓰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같이 쓰지 않고 굳이 쓰려면 이렇게 that을 쓸 수가 있게 된다. 그럼 이때 that은 관계부사가 되겠고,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제 전치사를 뭘 쓰게 되냐면 이제 in을 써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in which. In which가 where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다라는 것이지.